이거는 뭐라 돼지고기라.
돼지고기야.
이건 뭐 돼지고기 뭐도 이래 얄로.
두껍지 주물럭거리가.
먹어.
고사진에 놔뒀다 앉아.
<laughs>
도담도담 살아온 인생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.
도라지는 뭘 잘해. 하면 비싸가지고.
밥 한번 먹자, 밥 한번 먹자, 시간 내서 얼굴 좀 보자.
그것도 찍어라. 진사 양념 말이야.
보고 싶구나 나의 친구야, 얼굴 보고 밥 한번 먹자.
지고 꺼댕이.
혼자서도 매일 이렇게 잘 차려 먹는데요.
소스 젖어가 좀 먹어봐라. 누구 이제 자랑하려고 먹어.
이양 찍는 게 이 볼해가 찍어라.
그러면서 우리 보고 잘 차려 먹으라고 혼을 내네요.
자, 이거 안 먹는 거다.
순아, 자야, 하야, 남아, 우리도 잘 챙겨 먹고 건강하자.
우리 딸은 밥상 차려놔면 꼭 사진 찍고 밥 먹으라 그래. 어디 가서 나가갖고 먹어도 꼭 사진 꼭 찍어야 돼.
오늘 너무너무 진수성찬 차려줘서 고마워.
그래갖고 가면.